흙 속의 보석. 대한민국 젊은 농부들의 이야기.
아름다운 지방 마을에서 작은 농가들이 모여 종자와 농지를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는 몇 명의 젊은 농부들이 있다. 이들은 다양한 배경과 이야기를 가지고 있지만 공통으로 우리 땅과 우리 종자를 사랑하고 보호하기 위한 열정을 가지고 있다. 이 드라마는 젊은 농부들의 도전과 성공, 그리고 우정과 사랑을 따라가며 지속 가능한 농업과 미래 지향적 사회를 이루기 위한 그들의 꿈을 그린다.
등장인물. 승찬. 희망찬 마음으로 고향 마을로 온 생물학 박사. 젊은 농부들과 함께 종자 보호를 시작한다. 명호. 글로벌 농업회사에서 일하다 마을로 돌아온 경력 있는 농장 운영자. 준호. 현지 데이터 기술 전문가이자 열정적인 농장 도우미로 지속 가능한 농업을 위한 기술을 선도한다. 준현. 농부들과 소통하며 에코 농장 사업을 키우기 위해 도시와의 연결 다리 역할을 맡는 기자. 제유. 숙련된 농부이자 젊은 농부들을 돕는 농업 전문 기술자이며 지원자. 성희. 초보 농부이나 시장에서 우리 종자를 판매하는 열정적인 영향력 있는 여성. 장면 1. 새로운 시작.
고향 마을에서 새롭게 시작하게 되어 참 기뻐. 명호, 너도 좋지?
그래. 나도 참 좋아. 고향에 돌아오니까 훨씬 마음이 편하네.
얘들아, 너희 작물은 선택했니?
나와 명호는 농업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여해 종자와 농지 보호에 힘쓸 거야.
대단한데 우리도 함께 활동하자. 내가 기술 전문가 준현이를 소개해줄게.
장면 2. 숙련된 농부 제유의 농장에서.
역시 승찬이야. 정말 고마워. 우리 마을의 농부들도 큰 도움이 되고 있어.
나도 지역 시장에서 종자 팔아보려고 하는데 멋진 것 같아 한번 도전해볼까 해.
장면 3. 인턴십 프로그램 지원 신청.
자, 이제 인턴십 신청서를 써야 할 시간이야. 준비된 건 다 했으니 빨리 제출하자.
그래. 이걸로 미래를 시작해보자.
장면 4. 농부로서의 첫날.
여기가 우리의 시범 농장이군. 앞으로 농부로서의 삶이 기대돼.
맞아. 너희의 열정과 노력이 우리 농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거야.
장면 5 성희의 종자 판매 시장 준비.
이렇게 시장에서 종자를 팔게 될 줄 몰랐어. 새로운 도전이기도 해서 정말 떨리네.
걱정할 필요 없어, 성희. 우리가 함께 있잖아. 함께 도와가며 성공적인 판매를 이뤄낼 거야.
장면 5 도시 프리마켓에서 홍산마늘 홍보 및 판매.
도시 프리마켓에서 젊은 농부들이 모여 우리 종자 홍산 마늘을 홍보하고 판매합니다. 농부들은 열정적이고 기운차게 도시민들에게 소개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직접 재배한 우리 종자 홍산 마늘을 맛보러 오세요. 맛있고 건강한 마늘입니다.
이 홍산 마늘은 농업 원칙을 지키며 키운 건강한 마늘인데요. 마늘이 더 아삭하고 더 알싸합니다.
저희 마을에서 신경 써서 키운 이 마늘, 잠시라도 들러 이 마법의 향기를 느껴보세요. 흙 속의 보석 홍산마늘만이 가져다 줄 수 있는 풍부한 향과 맛이 가득합니다.
도시민들이 젊은 농부들의 말에 호기심을 갖고 홍산 마늘을 맛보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마늘을 구매하며 젊은 농부들의 노력을 인정합니다.
와, 정말 맛있는 마늘이네요. 우리 한국이 원산지라니 뿌듯하기도 하고 덕분에 맛있는 마늘 먹게 되어 기쁩니다.
이렇게 좋은 마늘을 직접 재배해서 키운 젊은 농부들이 대견하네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받길 바랍니다.
젊은 농부들은 도시 프리마켓에서 성공적인 홍보와 판매를 이어가며 우리 땅과 우리 종자를 지키는 중요성을 국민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칠곡보 생태공원 일원을 제페토 빌드잇으로 만드는 과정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AI voice입니다.
안녕하세요. 칠곡정농 이재규입니다. 지금부터 제페토 월드를 통해 칠곡보 생태공원 일원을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칠곡보 다리입니다. 이번에는 자동차를 타고 호국평화기념관으로 한번 가보시죠. 호국평화기념관 지하 주차장에 주차 완료. 호국평화기념관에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호국평화기념관에서 바라보는 아름다운 생태공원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구름다리를 통해 꿀벌나라 테마공원으로 가보시죠.
돌아다니느라 힘드니 잠시 나무 그늘 아래서. 여기는 칠곡 향사아트센터입니다. 향사아트센터에서는 생태공원 사진전이 열리고 있네요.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카페 투어. 스타벅스에서 달콤한 커피 한 잔. 당 충전도 했으니 나가볼까요? 이번 여정의 마지막은 칠곡보 야경을 바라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페토월드 칠곡보 생태공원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놀면 뭐하니 고령서 놀자. 이곳은 아트스텝스라는 가상 전시 공간인데요. 이곳에 전시한 그림은 전부 AI 아숙업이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그린 그림입니다. 전시 공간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번 여름이 너무 무더운 것 같아서 시원한 바다 그림 위주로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어떻게 좀 시원해 보이시나요? 대가야의 시원한 밤 풍경을 담은 동영상도 같이 한번 보실까요?
대가야 온 걸 환영해. 대가야의 시원한 밤나들이 시작. 달이 너무 예쁜. 대가야 오름지. 대가야 조명, 야경이 참 예쁜. 서해 야경. 문화누리 경청.
어때? 너무 시원하지 않아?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와. 안녕.
가야 고분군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축하하는 의미에서 조형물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전시실은 아름다운 우리나라의 사계절을 모티브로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시원한 폭포도 아름답고요. 계절마다 변하는 산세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밖으로 놓으면 야외 전시관입니다. 여기는 제가 찍은 대가야의 풍경들을 전시해 보았습니다. 처음으로 대가야 고분군입니다. 대가야 테마파크의 우륵지 야경입니다. 이곳은 대가야 문화누리 야외 공연장 뒤편에 위치한 연못가에 있는 정자입니다. 여름에는 연꽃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대가야 탄생설화 조형물이고요. 대가야 종묘입니다. 대가야 문화누리 공연장의 시원한 백천입니다. 색색별이 흐르는 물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잘 보셨나요? 이번에 AI를 활용한 그림을 그리고 전시까지 해보았는데요. 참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경북 고령에 꼭 놀러오세요. 지금까지 놀면 많이 고령서 놀자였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칠곡군 정보화 농업인입니다. 첫 번째 파트는 행복입니다. 행복, 배움, 도전, 새로움이라는 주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2023년 품목별 농업 연구 모임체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파트 2 배움. 작년에 live commerce 교육과 방송을 통해 경진대회 수상까지 하였죠. 자연과 치유에 관심이 많은 자연참골 농원의 김동훈 대표님도 참여하셨습니다. 주경야독으로 live commerce 교육을 받았습니다. 파트 3 도전.
그냥 조금씩 넣으세요. 그래, 그냥 저는 요리에 많이 다 넣다 보니까 그냥 뭐 저 뭘.
첫 방송의 떨림은 아직 생생하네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매월 라이브 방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이제 행복농부님께서 이제 방금 들어오셔서 그분을 못 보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행복농부님을 위해서.
네.
파트 4 새로움. 챗GPT Written AI를 활용해 도시와 시골 풍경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챗GPT가 차가운 도시와 따뜻한 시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Written이 그려진 그림입니다. 이번에는 3D 버전인데 진짜 3D 느낌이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판타지 버전. 마지막으로 유화 버전까지 같은 주제로 이미지 형식만 바꿔서 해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